쎈수학 중3상 C단계 근호를 포함한 식의 곱셈과 나눗셈 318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다음을 만족시키는 유리수 A의 값은 요 식에서의 요 A의 값을 구하래요. 그럼 좌변의 식을 그냥 풀어주시면 되겠네요. 곱셈과 나눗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루트 15, 14 곱하기 얘는 조금 이렇게 나눠볼게요. 루트 6분의 루트 5 나누기 3 루트 2 루트 7은 2 루트 A 문제를 그냥 썼어요. 그럼 이제 좌변을 풀어주시면 루트 15분의 14 곱하기 루트 6분의 루트 5 나누기를 곱하기로 고쳐주셔야 우리는 풀어줄 수 있으시죠? 루트 7분의 3 루트 2. 우리 근호를 포함한 곱셈과 나눗셈을 계산할 때는 루트 안에 있는 숫자들끼리 약분 다 된다고 말씀드렸어요. 약분 되고 바로 곱셈도 되고요. 약분 해보겠습니다. 5 1은 5, 5 3 15. 그럼 얘는 루트 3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2 1은 2, 2 3은 6. 얘도 루트 3이 되는 거예요. 더 이상 뭐 특별히 약분 되는 게 없네요. 그러면 이제 헷갈리지 마시고 한번 잘 써보겠습니다. 분자를 보시면 14와 3이 남아요. 얘는 루트 1, 루트 1이기 때문에 어차피 생략 가능하고요. 14 곱하기 3이에요. 이렇게요. 되셨나요? 그 다음에 이제 분모 루트 3 곱하기 루트 3 곱하기 루트 7이네요. 우선 따로 그냥 써보겠습니다. 이렇게요. 그러면 이제 눈치채신 분들 계실 거예요. 얘는 14 곱하기 3에다가 루트 3이 두 개에서 루트 3의 제곱이 되니까 어떻게 돼요? 제곱 루트 사라지면서 3만 남죠. 3 루트 7. 그럼 약분 되네요. 3 약분 되고요. 따라서 이 값은 루트 7분의 14인데 우리 분모에 이런 제곱근이 나와 있으면 마음에 안 들어야 된다고 그랬어요. 마음에 안 드니까 분모의 유리화, 분모를 유리수화 해준다. 그럼 얘는 양변에 루트 7 곱해주고 루트 7 곱해주면 7분의 14 루트 7 약분해줘서 2 루트 7 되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2 루트 a와 2 루트 7이 같아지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a의 값은 뭐가 되겠어요? 따라서 a는 7. 여기 보기가 나와 있어요. 답은 5번이 되겠네요. 되셨나요?